중동에서 성공하는 개발자가 되려면 최고 품질의 자재와 제품을 사용해야만 합니다. 아리코 홈리프트는 개발자인 제 작업에 큰 도움이 됐어요. 제 고객 중 일부는 부모님, 조부모님과 함께 삽니다. 계단 사용이 어려운 분들께선 리프트가 필요하죠. 대부분의 고객분들은 아리코 홈리프트가 우리의 집을 특별한 공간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원하고 있습니다. 개발자인 저에게는 이런 종류의 제품을 제공하는 것이 정말 필수적입니다. 제 고객들의 요구 수준이 높은 데다 저도 그렇습니다. 건설 측면에서 보면 아리코 홈리프트는 작업하기에 꿈 같은 제품입니다. 뒤나 아래 혹은 위에 공간이 필요 없어서 거의 모든 집에 아주 쉽게 적용됩니다. 제 오랜 경험으로 보았을 때 아리코는 매우 고품질의 제품들을 제공하고 있으며 혹시라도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아리코 직원들이 아주 신속하게 해결해 주곤 합니다.